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일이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사월 십삼일로 기념해왔던 임시정부 수립일이 실제로는 사월 십일일, 바로 오늘이라는 역사적 자료가 잇따라 발견되고 있는데요. 기념일을 바꾸자는 주장이 학계를 중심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박지은 기자입니다.
일제에 빼앗긴 국권을 되찾기 위해 천구백십구 년 수립한 대한민국 임시정부. 정부는 천구백팔십구 년 사월 십삼일을 임시정부 수립 기념일로 제정했습니다. 하지만 실제 기념일은 사월 십일일이라는 사료가 잇따라 발견되고 있습니다. 임시정부 수립 사 년 차인 천구백이십이 년 임시정부 달력에는 임시정부 수립 기념일이 사월 십일일로 돼 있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임시정부 여당 기관지 한민도 사월 십일일에 임시정부 수립 기념식을 거행했다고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임시정부 수립일을 사월 십일일로 보는 역사적 사료는 최소한 이십여 건이 넘습니다. 반면 현재 기념일인 사월 십삼일에 근거가 되는 사료는 단 두 건. 수립일을 명확히 표시하지 않은 천구백십구 년 임시정부 발행 한일관계 사료집과 이를 바탕으로 사월 십삼일을 수립일로 해석한 상하이 주재 일본 총영사관 자료뿐입니다. 정부가 기념일을 제정한 천구백팔십구 년, 당시 최신 자료였던 이 사료들이 주요 근거가 됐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대한민국이란 국호, 헌법이 사월 십일일 날 제정되었기 때문에 마땅히 사월 십일일로 임시정부 기념일을 변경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주관부처인 국가보훈처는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 변경 여부를 결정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KBS 뉴스 박지은입니다.